브이에이라는 게 볼륨이래요. The solid. 고체의 부피다. Generated by 이렇게 revolving the region bounded by 이렇게 등등등. 어휴, 힘들어. 일단 그림을 그리면 e의 마이너스 에이엑스 승이잖아. 그럼 a가 양수라고 한다면 얘 그래프는 이렇게 내려오는 그래프지. 영이면 일인. 이 그래프가 y는 e의 마이너스 에이엑스 그래프예요. 얘를 에프에이, 지에이. 그래서 F와 G는 continuous function인데 여기가 에프에이, 얘가 지에이. 얘가 어딘지 몰라요. 이걸로 둘러싸인 부분인데 어디? About the x-axis. 얘로 revolving 하잖아요. 회전한 부피잖아. 그래서 브이에이는 뭐다? 파 integral 어디서부터? 에프에이에서 지에이까지. 이거의 제곱이니까 e의 마이너스 에이엑스의 제곱 디엑스예요. 그래서 파이에 얘는 e의 마이너스 이에이엑스니까 자체 미분 마이너스 이에이니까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e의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에프에이 지에이. 따라서 얘 넣고 빼야 되니 반대로 이에이분의 파이 e의 마이너스 이에이 에프에이 빼기 e의 마이너스 이에이 지에이. 얘가 일 번의 답이 되죠. 근데 A가 양이든 음이든 관계없지. 어차피 이렇게 되어 식은 똑같은데 단지 그림 그릴 때 양이면 감소고 얘가 A가 음이면 증가다라는 의미였어요. 일단 이거의 넓이, 아니, 회전체 부피는 얘야. 이거 브이에이다. 일 번의 답. 일 번의 답 find 브이에이. 그 다음에 A가 영으로 갈 때 브이에이의 극한을 구하래. 여기가 조금은 기분이 좀 나쁠 건데 얘를 뭐냐, 우리는 뭘 쓸 거냐면 limit x가 영으로 할 때 x분의 이의 x승 빼기 일이 일이다 라는 사실을 쓸 거예요. 영으로 가는 것분에 똑같은 거 이에 똑같은 거 승 빼기 일의 극한이 일이다 라는 걸 쓰기 위해서 여기서 빼기 일 더하기 일 해도 되는데 어, 이에이분의 파이에 이에 뭐로 묶어낼까? 얘가 일 되게 하려고 마이너스 이에이 지에이로 묶어낼게요. 그러면 이에 더하기 되니까 이에이 지에이 빼기 에프에이 빼기 일이 돼요. 이렇게. 얘 극한을 얘를 써서 구하기 위해서 이제 한 번 더 갑니다. 이제.
얘로 나누어야 되겠지. 그래서 뭐다? 여기에다가 이에이, 지에이 빼기 에프에이. 이게 영으로 간다고요. 그러면 영으로 가는 거 분의 이의 이에이, 지에이 빼기 에프에이 빼기 일 하면은 곱하기. 원래 이에이승이 있으니까 얘가 빠졌으니까 얘를 올리면 음, 이에이는 썼고요. 파이에 지에이, 에프에이 남은 요게 이에 마이너스 이에이, 지에이 이게 일이잖아. 자, 그럼 얘 극한은 얘 극한이 어디로 간다고? 얘가 영으로 가고 영으로 가니까 똑같으니까 얘는 일로 가고 일 곱하기. 여기가 A가 지에이가 봐. 여기서 limit A가 영으로 갈 때 지에이는 지영이잖아. 왜냐하면 G가 continuous 하니까. 연속이니까 이렇잖아. 그러면 얘는 지에이로 가고 A가 영으로 가니까 얘는 영으로 가니까 이의 영제곱이지. 다음 얘는 지에이가 어디로 가고 지영으로 가고요. 왜? 연속 함수니까 에프영으로 가잖아. 따라서 답은 뭐다? 파이의 지영 빼기 에프영이 답이 됩니다. 자, 이해가 가시는지 모르겠다. A가 양수든 음수든 관계없이. 여기서 키는 이 식에서 여러분이 어떻게 적용할지가 답답했잖아. 근데 이놈을 쓴 거야. 됐나? 그래서 파이 지영 에프영. 됐죠? 여기서 G가 F가 연속 함수다라는 조건이 continuous function이기 때문에 얘가 지영으로 가더라. 에프영, 지영 이렇게 된더라. 음, 오케이.